안녕하세요, 토케이토케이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 헛소리 많이 해가지고 영상이 길어지는 바람에 어, 조금 빨리 말하고 짧은 영상을 찍으려고 다시 찍고 있어요. 이 녀석은 이제 분양하는 암컷이고요. 어, 퀄리티가 굉장히 뭐 색깔이 굉장히 푸른색입니다. 토케이가 원래 푸른색이긴 하지만 이 크기의 암컷들은 초록색이거든요. 이제 다른 경우를 보시, 보시자면 여기 이제 다른 암컷인데 얘는 초록색이잖아요. 이제 크면서 파란색이 되긴 하는데 얘는 벌써부터 이렇게 파란 색깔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퀄리티 면으로 기대가 되는 암컷이고요. 성격의 경우에는 제법 까칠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taming은 되어 있는 편인데 이제 자기를 약간 함부로 다룬다거나 하면은 바로 성격 이제 바로 대응을 해요. 이렇게 보면은 순해요. 순한데 약간 막, 막 잡으려고 하면은 예, 바로 뭐라고 하죠. 그래서 어, 자기 주장이 아주 분명한 친구라고 할 수 있고요. 어, 부드럽게 다뤄준다면 굉장히 순하게 반응을 하는 애예요. 다만 처음에 꺼낼 때는 약간 빨빨거리는 편이긴 해요. 약간 막 푸닥푸닥 거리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처음 꺼낼 때는 이제 제가 나중에 꺼내는 법이나 토케이 다루는 법도 나중에 영상으로 올리려고 하는데 뭐 그런 거를 참고해 주시고 그거에 맞춰서 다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얘가 감정 표현이 뚜렷하다고 했는데 그렇다고 물거나 하진 않거든요. 보시면은 약간, 약간 입을 벌리게 해볼게요. 싫게. 이제 토케이들은 입끝을 만지는 건 괜찮아요. 코끝은 애들이 괜찮은데 이 정수리 쪽 만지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일로와. 어디가? 좀 화가, 화가 나게 한 다음에, 그러니까 물진 않아요. 물리고 싶어도 안 물어주거든요, 잘. 그래서 자기 성격을 이제 자기가 느끼고 있는 거를 싫다는 거를 표현하려는 거지 물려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어, 만지시는데 그렇게 어, 싫어 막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 이빨들이 좀 무섭긴 하지만요. 그리고 폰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이거 토케이들이 대부분 그래요. 핸드폰 처음 보면 핸드폰을 굉장히 경계해요. 어, 네, 이런 암컷이 있고요. 네, 안 물죠? 그냥 이제 약간 부드럽게 이제 살살 살살 만져주면은 입을 벌리거나 하진 않는데 이제 막 이제 머리 뒤쪽으로 손이 넘어가고 하면은 그런 거를 싫어하는 거죠. 안 물어요. 근데 그리고 저는 얘를 잘 못 만져줘요. 저는 토케이가 하도 관리할 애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 잘 못 만져주는데 잘 못 만져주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데려가시면은 애를 조금 더 자주 보실 거니까 지금 저랑 친한 것보다 더 친해지실 수 있을 거예요. 단지 이제 얘는 문제가 이제 처음 꺼낼 때 상당히 빨빨 된다는 점, 이게 제일 문제점이고요. 괜찮아?
이제 이 친구 소개를 해봐야겠죠? 나무 다시 이쁘게 놔두고, 이 친구는 성격적인 면에서 훨씬 좋아요. 성격적인 면에서 훨씬 좋은데 퀄리티는 굉장히 평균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사실, 솔직히 이제 순한 거는 거기서 거기에요. 쟤도 약간 자기가 싫어하는 짓을 하면 거기서 빨빨 약간 입 막 소리 지르고 하는 거지 성격 자체는 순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뭐 이 친구는 그냥 기본적으로 약간 느긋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친화력이 좋고요. 예. 예. 뭐 퀄리티적인 면으로 보면은 평균적입니다. 평균적인데 어, 얘는 귀뚜라미만 먹어요. 귀뚜라미만 먹어가지고 휴미를 안 먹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애보다 약간 살이 덜 쪘어요. 얘보다 얘에 비하면 약간 살이 덜 쪘죠. 예. 뭐 당연히 구충, 뭐 원충 구제 이런 건 다 끝난 상태고요. 퀄리티는 굉장히 평균적인 성격 좋은 암컷입니다. 처음에 꺼낼 때도 빨빨거리는 게 그렇게 크지 않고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처음에 데려가시면은 여러분들은 제가 아니잖아요. 얘들이 주인을 알아보거든요. 정확히는 주인을 알아본다기보다는 익숙한 사람과 낯선 사람을 구분을 할 줄 알아요. 구분을 할 줄 알기 때문에 음, 이제 낯선 사람을 보면 저한테 하는 거랑 약간 다르게 할 거예요. 좀 더 경계를 할 거예요. 그래서 뭐 그거는 뭐 제가 특별해서 얘들이 저한테 순한 게 아니라 단지 저를 오랫동안 알고 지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데려가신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은 어, 이 녀석들도 더 순해질 거예요. 이렇게 이것보다 지금 저한테 하는 것보다 더 순해질 거예요. 저는 개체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한 마리 한 마리 못 돌봐주다 보니까 얘네 핸들링한 것도 마지막으로 핸들링한 게 아니라 이 주 전이거든요. 이 주 전인데 이렇게 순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키우면은 더 순해질 거예요. 지금 저한테 있는 것보다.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더 어떻게 순해지냐 하는데 약간 호의를 보이게 돼요. 얘네들이. 이제 친한 사람한테는 와서 지들이 워-, 먼저 와서 핥아주고 막 구애하는 애들도 있고 하거든요. 어, 그렇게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데려가시면은. 특히 이 친구는 성격적인 면에서 아주 좋아가지고 좀 토케이가 싸나운 게 무섭다 하시는 분들이 데려가시면 좋겠어요. 네, 여기 이쁘게 있죠. 어, 이렇게 두 마리 지금 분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카톡 주세요. 카톡이나 문자를 주시면은, 어, 제가 될 수 있는 한, 어, 최대한 이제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 어디 가니? 다음번에 또 뵐게요.